여러분들께서 해외에 나갈 그런 그런 부분들이 어, 충남도 믿고 또 저 믿고 또 우리 직원들 믿고 어, 자신감을 가져라.
중국이 중국에서 이제 뭐 경제적인 뭐 견제 제재를 하고 여러 가지를 하더라도 중국이 쉽게 무너지지 않겠구나 하는 이런 부분들을 느끼는 게, 사실은 중국이 이제 등소평이 개혁개방을 하면서 어 뭐 우리도 진출도 하고 뭐 그랬지만 해외에 진출하는 그러한 그 소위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내놨지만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어 세계 각국에 있는 화교들이 중국의 그 개혁개방에 뒷받침을, 뒷받침을 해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빠른 속도로 중국이 저렇게 이 경제 성장을 이뤘다 생각을 하고, 우리 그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교민들, 이 교민들 사이에, 그다음에 교민들이 얼마만큼 또 그, 그 나라에서 뿌리를 많이 내리고 있느냐, 또 기업으로서 얼마나 성장을 많이 하느냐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 대한민국의 그런 그 미래에 있어서 큰 영향을 좀 도움을 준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저는 이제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자기 제품이 우수하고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또 세계 시장에서 먹힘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어떻게 뚫을지를 모르는 이런 사람들한테 같이 저기 우리가 어떻게 소개도 하고 또 그런 자리도 깔아주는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하는데, 저는 예, 내가 오늘 좀 여기 나올 때도 내가 아주 기, 어, 기분이 좋은 게, 지난번에 그 네덜란드하고 체코 갈 때, 체코 갈 때, 어, 그때 갔다 왔는데 그 이후로도 지금, 어, 그쪽 그, 이, 저기, 뭐, 뭐, 뚫는 이런 부분들, 뭐, 뭐, 자기 총판 따냈다고 그러고 아니면 뭐 하고 그러면서 지금 그 이후부터 계속 이루어지거든요. 근데 내가 데리고 가면 뭐, 어디 뭐, 한 오백만 불짜리 그냥 거기서 그냥 사인 오고. 그런데 조그마한 뭐, 너댓 명, 아니 뭐, 십여 명이 지금 이러는 그런 조그마한 그런 중소기업 이런 데서도 그 한 번에 가가지고 몇백만 불짜리 딱 오더를 받아오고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의외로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걸 지금 올해도 몇 군데 정도 되나? 지금 이제 해외 나가요?
올해 지금 그 지사님 순방하고 연계하는 거하고 또 별도로 박람회에 나가는 거하고 해서 저희가 한 육, 칠 회 정도 됩니다, 현재.
아, 올해 들어오는 거하고. 어. 어, 그렇죠.
예, 예.
주체 정도 되고, 또 뭐, 저기, 우리 이제 바이어들도 이제 여기 그, 우리 통상사무소나, 어, 뭐, 우리 자문관님들 이제 구원 받고 해가지고, 이 바이어들도 좀 데리고 오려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서 수출 상담회를 해주고, 어? 그 뭐 그런, 그러면은 뭐 그런 장 깔아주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만 우리가 이제 이, 이 재정적 그 지원을 하고, 어, 이렇게 이제 그, 어, 연결시켜주는 그런 이 네트워크 이런 부분들, 어, 뭐 안내하고 이런, 이, 이, 이렇게 하더라도 자기들끼리 스스로 알아서 또 계속 이어지고 그래서 저는 아, 이게 의외로 이 성과가 저는 많다 이렇게 봐요. 그래서 나는 지금 통상사무소 운영하는데도 평균 뭐, 뭐 지역마다 좀씩 틀리지만 일 년에 뭐 한 이억 오천 내지 뭐 이억 오천 내가 한 삼억 정도 드나?
삼억 조금, 그러니까 지역 선진국이냐 아니면 개도국이냐에 따라 좀 선진국이 조금 돈이 더 들고요.
어. 아, 저, 아, 그렇죠. 그, 어, 틀리죠. 어. 아, 그냥 한 삼억 정도 드는데, 이 사람들이 이제 삼억 드는 역할 이상의 아주 독특하게 역할을 해서 나는 아주 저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어, 난 보거든요. 그래서 우리 뭐 저기 우리 저 자문관님들도 뭐 열심히 열심히 해주고 뭐고 하면은 그 저희가 그래도 그 저기 어떻게 저 조금 뭐 활동하시는 뭐 이 저기 비용이라도 더 드릴 수 있는 이런 고민 좀.
음, 다른 뭐 어디든 지사보다 이렇게 많이 가는 게 제일 좋죠.
<laughs>